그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마음이 완고해지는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혹시나 또 제가 하는 강의들이 <laughs> 우리 형제들의 마음을 더 완고하게 마음은 어떤가, 어떻게 될까 좀 걱정이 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 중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한두 분 조는 분도 생기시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거, 강의의 신선도도 떨어지고 뭐 그렇습니다. 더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그 전주 고무다라 이사님의 굉장히 매력적인 음성으로 들었던 일독서, 사랑은 머무름에 관한 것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김희윤 씨인가요? 그 심리학자가 그런 표현을 씁니다. 사랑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사랑에 빠지는 단계입니다. 성서 이야기하고도 같은 의미예요. 두 번째는 사랑을 주체적으로 내가 해가는 단계, 의지적으로 노력하는 단계. 마지막에는 사랑에 머무는 단계예요. 처음에는 성서 시작할 때도 굉장히 어떤 매력을 가지고 시작했던 성서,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점점 이제 그 맛이 떨어지고 느낌이 약해져 갈 때 우리 스스로 그 안에 이렇게 열심히 성서를 살아가려는 노력들, 의지적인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머무름에 관한 얘기가 되죠. 나는 그 사랑의 세 가지 단계 중에 어디에 속해 있는지, 어느 정도의 여정을 가고 있는지 좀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이란 뭡니까? 성경. 아까는 우리 성서 이야기가 다섯 번째 복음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면 뭐 구로삼동 신자들은 너무나 대답을 잘할 것 같아요. 성서 사십 주간에다가 또 뭐 그렇게 연구까지 하는 상황인데, 근데 기본적으로 성경이 내 삶과 관계없으면 그냥 문자에 갇혀 있는 거죠. 성경이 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우리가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 조금 더 배우면 성령에 관한 얘기를 하고, 조금 더 지나면 뭐 sensus fidelium, depositum fidei 뭐 이런 교회론에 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저는 그 칼 라너가 했던 성서에 관한, 성경에 관한 정의를 아주 좋아합니다. 성경은 러브 스토리다. 사랑 이야기다 라고 얘기하죠. 성경을 가만히 들어보면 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건네오시고 사랑을 속삭이고 먼저 다가오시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응답하는 이야기들이 바로 성경의 이야기들이에요. 성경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이야기, 성서 이야기도 역시 성경이라고 우리가 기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살아계신 그 책, 하늘에 계신 살아계신 책에 우리가 기록이 되는 거죠. 성경을 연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읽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그 성서의 이면의 이야기들을 찾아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성서 연구 방법 중에 설화적인 연구 방법이 있습니다.
성서 자체가 어떤 스토리로 구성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본문이 나에게 이야기를 걸어오는 것이고, 그 안에 감추어진 내 이야기들과 예수님의 성경의 이야기가 함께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펼쳐지는 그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 특별히 복음서에 나오는 얘기들 중에 끝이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끝나는 얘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어떤 경우든지 뭐 가거라, 내 믿음이 너를 살렸다, 일어나 바로 서라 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늘 하느님께서는 그 여지를 남겨주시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never ending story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실제로 그 주인공이 돼서 혹은 한 부분이 돼서 성경 안에 들어가 보는 거죠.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입니다. 둘째 아들이 그 정말 그 배은망덕한 온갖 방탕한 짓들을 다 하고 돌아왔어요. 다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 기뻐서 그 아들을 맞아들이고 반지도 끼워주고 신발도 신겨주고 그 품위를 새롭게 복원시켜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둘째 아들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물론 아버지의 사랑도 깨달았어요. 그죠? 그리고 내가 이제 아버지 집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도 압니다. 그게 쉬운가요? 우리가 밖에 있을 때 그 담배를 피워본 사람은 알아요. 담배를 끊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뭐 술은 그나마 쉬울 수 있습니다. 혹은 뭐 다른 기타 중독에 이렇게 그 했다는, 전염됐다, 뭐 중독에 빠졌다가 다시 빠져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들. 둘째 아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 뭘까요? 이제 은장도가 필요한 거죠. 기분 좋게 술 한잔하고 이제 방에 딱 누웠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벌거벗은 여자들이 확 지나가죠. 그리고 나서 그, 그 특별한 향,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 본드 혹은 뭐 이런 걸 마약을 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한 것들이 진하게 내 몸에 몰려올 거예요. 둘째 아들에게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이제 아버지의 집에 머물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아니면 또 다시 그 집을 뛰쳐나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죠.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이 이제 예수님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나도 네 죄를 묻지 않겠다. 다시는 하지 마라. 죄를 짓지 마라. 집에 갔습니다. 집에 갔더니 아버지가 중풍으로 막 몇 년째 누워 계신 거예요. 어머니도 잘 못 움직이죠. 몸을 못 가눕니다. 동생이 다섯입니다. 큰딸이에요, 큰딸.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 그래서 딱 들어가자마자 예수님에게서 받은 그 용서의 기쁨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단다. 돌아갔더니 다 언니를 째려보고 딸을 째려봐요. 너 왜 그냥 왔어?
그 여인의 어떤 간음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단지 내 자신의 잘못된 개인적인 습성에서 나오는 거면 그걸 고치면 돼요. 근데 이것이 다른 사회적이고 가족적인 것들과 연관이 돼 있을 때, 내가 몸을 팔지 않으면, 그 행위를 하지 않으면 우리 집안 사람들이 먹을 빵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이것은 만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슬픈 얼굴하고 떠나갔어요. 복음에서는 거기까지입니다. 근데 그 둘째 부자 청년이 다시 돌아올 가능성도 있죠. 아니면 둘째 아들의 방탕한 모습처럼 그렇게 살아갈 가능성도 있어요. 복음의 얘기는 그거예요. Never ending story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 속에서 나에게 던져주는 질문이 있단 말이에요. 넌 어떻게 할래? 이게 글에 쓰여진 것만큼이나 중요한 얘기입니다. 사실 이것을 우리는 성서적인 여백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풀어나가기도 하는 거죠. 우리에게 감춰진 삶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느님만이 아시는 그 이야기이기도 하죠. 가끔 형제들 안에서 듣는 얘기죠. 내가 다 했어. 근데 아무도 날 안 알아줘. 뭐 이렇게 억울하고 황당할 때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다 했는데 아무도 나를 안 알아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헨리 나우웬의 그 표현을 좀 들어볼까요? 사람은 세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느님께는 보이는 자유를 추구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나의 행실이 감추어지면 감추어질수록 하느님께서는 더 귀하게 여기신다는 점이 놀랍기만 합니다. 예수님의 숨겨진 삶이 내게는 그지없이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신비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나의 숨겨진 삶의 모습은 어떨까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지만 하느님께서 아시는 나의 숨겨진 삶은 어떨까요? 바로 그것으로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된다고 가우데 엑술타테에서는 얘기를 하는 거죠. 성인들의 중산층, 성인으로 선포되지 않는 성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억울할까요, 우리가? 수도생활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 알아주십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수도생활을 하십니까? 형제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내 자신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느님의 시선이라고 하는 것에 마음을 모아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성서적인 여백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이야기들을 들여다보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예수님의 유년 시절의 이야기, 특별히 샤를르 드 푸코의 책을 보면 많이 그런 이야기들을 영성적으로 풀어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우리가 들었던 그 피정의 강의 얘기를 잠깐 되돌아보면 엘리사벳을 방문하기 위해서 성모님께서는 나자렛에서 아인카림까지의 거리를 걸어갑니다. 근데 성경 안에서는 성모님이 가셨다는 얘기를 했는데 누가 동행하고 이런 얘기가 없는 거예요. 자, 요 얘기는 조안 마리아 버넷이라는 우리 에스티비 회원이고 책은 유조셉입니다. 챕터 사십삼, 사십삼 쪽인 것 같아요.
챕터 사십삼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 나자렛에서 아인카림까지의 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마치 광주에서 대전 정도의 거리인가요? 그리고 그 길은 산악지대고 사막이고 도둑떼가 우글거리는 거리예요. 그 당시에 결혼적령기를 얘기할 때 우리가 열셋에서 열넷 정도로 봅니다. 성모님이 열셋이나 열넷의 나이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나귀를 타고 혼자 사막이고 도둑떼가 우글거리는 그 거리를 갔다? 요것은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그러면 요 얘기를 우리들의 실제적인 삶의 이야기로 되돌아오면 분명히 누군가가 동행을 했을 것이고, 그러면 똑같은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또 은총에 대해서 궁금했던 요셉이 동행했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의 얘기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왜 성모님께는 당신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지 않는가에 관한 얘기가 되는 거죠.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의 강론을 안젤로 아마토, 현재 그 시성성 장관이시고 우리 살레시오 회원이셨죠. 그분께서 쓰신 Maria Maestro di Speranza e di Gioia, 기쁨과 희망의 스승이신 마리아, 뭐 요런, 요렇게 번역이 되는데 거기에 요렇게 적고 있는 거예요. 성모님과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관계에 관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신 첫 번째 사람으로 성모 마리아를 신앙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다. 새벽에 성모님을 만났던 여인들, 성모님, 새벽에 성모님을 만났던 여인들 일행에, 예수님을 만났던 여인들 일행에 성모님이 계시지 않았다는 것은 이미 성모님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에 대한 암시가 아니겠는가. 이러한 추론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여인들이 바로 성모님과 함께 십자가 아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증인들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을 목격한 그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시는 거죠. 부활하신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셨다. 그러면 성모님께서야 당연히 그 자리에 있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먼저 그 부활하신 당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성모님께 보여드리지 않았나, 예수님께서. 우리가 성경 안에서 볼 수 있는 건 열두 살 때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잃어버렸다가 사흘 만에 찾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성모님께서는 그것을 계속 마음에 간직하셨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바로 그거죠. 잃었던 예수님을 찾았던 성모님께서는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잃어버렸지만 부활을 통해서 다시 찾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당신께서 오랫동안 마음에 간직하셨던 것들로 알고 계셨다는 거죠. 이런 그 성서적인 연극은 아마도 신앙의 감각으로 우리가 펼쳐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의 이야기다라고 이렇게 교황 요한 바오로 이세가 강론을 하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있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 안 하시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가 성전을 믿고 특별히 살레시오 회원의 성전은 회원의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의 감도에 따라서 기록된 책들이고 우리들의 삶 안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찾아 나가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오늘 복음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주님 세례 축일을 준비하면서 꼭 맞닥뜨리는 복음이에요. 풍랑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오늘은 맞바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물 위를 걸으시던 예수님께서 물 속에 잠기시는 것이 주님 세례 축일의 신비입니다. 하느님께서 인간 세상에 들어오시는 것, 세상이라는 바다 안에 들어오시는 그 신비를 그대로 드러내는 거예요. 관계 안의 만남이라는 그 책 안에서 이런 표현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바다에 사는 물고기잖아요. 근데 회 맛은 어떻습니까? 짭니까? 이 물고기 영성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죠. 세상에 들어오셔서 세상과 함께 사셨어요. 세상이란 바다 안에 사셨던 그분인데 예수님께서, 그분께서 이 세상으로부터 당신 자신을 지켜내시는 얘기가 물고기의 얘기예요. 바닷물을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여서 그것을 다 소화시켰으면 물고기가 살 수 없죠. 나름대로 그 바닷물로부터 자기의 존재를 지켜나가는 그 물고기의 모습. 회 맛은 심심한 거죠. 그래서 바닷물에 오염되지 않는, 바닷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켜내는 그 물고기의 영성을 한번 살아보자 라는 그런 초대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바다 위에 걸으시는 분이 바닷물 속에 잠겼다. 그래서 주님 탄생과 이 주님 세례 축일과 가나의 혼인잔치가 함께 연결이 되는 거죠. 그 신비 안에 잠기는 것에 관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얘기를 조금 나누고 싶습니다. 그 바닷물을 굴복시키고 바닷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에 관한 얘기죠. 권위에 대한 아우토리타, 엑수시아, 어원은 저울의 위력, 공정성이라는 말입니다. 균형을 잡는 거죠. 무거운지 가벼운지 그 판단을 내리는 것이 권위였어요, 원래. 더 구체적으로는 중심과 제자리를 아는 것이 권위입니다. 그것을 지켜줄 수 있는 것, 현상이 아니라 본질을 지켜줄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권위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더러운 영이 들리면 미쳤다는 표현을 씁니다. 미쳤다, 못 미쳤다, 넘어서든지 부족하든지, 그것이 아니라 제자리 중심을 지키는 것이 바로 권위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 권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랄드 오콜린스가 얘기합니다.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첫 번째, 수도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권위는 긍정적이고 설득력 있고 공감이 있어야 하며 내적인 의심이나 불일치를 초래해서는 안 됩니다. 권위를 행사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내적인 의심이나 불일치를 초래하는 권위면 그 권위는 재고해봐야 되는 거예요. 긍정적이고 설득력 있고 공감을 가질 수 있는 권위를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권위는 지성의 이해를 수반한 자발적인 수락이어야 하는 거죠. 복종하는 데 복종하는 것, 순명하는 데 순명하는 것. 권위는 신앙에 일치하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교도권에 관계된 것이에요. 권위는 살아있는 체험에서 주어져야 합니다. 그 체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내가 체험하지 않은 것을 권위라는 이름으로 요구할 수 없습니다. 권위는 충실성과 사랑에 대한 호소여야 합니다. 권위는 자신의 모범을 통해서 증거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인격의 수반이죠. 그럼 이 권위를 돈보스코 예방교육 안에서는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좀 보겠습니다. 권위라는 단어는 아우제레예요. 아우제레. 더하는 거죠. 증가시키는 것, 활력을 주는 것, 이런 의미입니다. 거기에서 왔다는 설이 유력해요. Auctorita, augere. 이 동사는 몸과 정신과 가족과 사회와 국가가 이미 가지고 있는 활력을 증가시키고 보호하는 힘을 말합니다. 예방교육에서 도덕적인 권위는 이성과 사랑의 바탕을 둡니다. 젊은이들로부터 존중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나 먼저 자기가 청소년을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권위는 자제력을 잃지 않으며 평정심을 유지하고 학생들로부터 존경을 받으며 학생을 다룰 때 이성적으로 다룰 수 있는 힘을 얘기합니다. 무엇보다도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가는 사람의 권위는 그들로부터 먼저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을 받고자 하면 사랑하십시오. Si vis amari ama. 그러므로 학생들로부터 사랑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나 먼저 진실한 마음으로 그리고 아버지와 친구로서의 애정으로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고 예방교육에서는 권위를 가르칩니다. 예수님의 물 위를 걷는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것은 물속에 먼저 자발적으로 잠기시는 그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 주님 세례 축일, 특별히 예수 성심을 일컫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로 물과 불을 교회에서는 자주 사용해 온 거죠. 세례수가 그렇고 성수가 그렇고 그 안에 바로 예수님의 얼이 담겨 있다고 믿는 겁니다. 그리고 물은 또한 근본적으로 자기 존재를 드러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도 물입니다. 그리고 내가 형제나 아이들에게 다가가는 것도 물의 모습이죠. 너에게 가려고 나는 강을 만들었다. 강은 물소리를 들려주었고 물소리는 흰 새떼를 날려보내고 흰 새떼는 눈발을 몰고 왔고 눈발은 울음을 터뜨렸고 울음은 강을 만들었다. 너에게 가려고. 하느님께 가는 과정 그리고 형제들에게 가는 과정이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물이 깊어야 큰 배가 뜬다. 얕은 물에는 술잔 하나 뜨지 못한다.
이 저녁 그대 가슴에 종이배 하나라도 뜨는가? 돌아오는 길에도 시간의 물살에 쫓기는 그대는. 얕은 물은 잔돌만 만나도 소란스러운데 큰 물은 깊어서 소리가 없다. 그대 오늘은 또 얼마나 소리치며 흘러갔는가? 굽이 많은 이 세상에 시냇가 여울을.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총이 물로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것이 메말라 버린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예수 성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 신앙의 물 안에서 내 자신을 비춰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얕은 물인지요. 정말로 다른 사람들을 다 끌어안고 그 안에서 수많은 물고기를 키워내는 위대한 바다로 변해가는지 우리 자신의 마음속 그 물길을 잘 들여다볼 차례입니다.